안녕하세요. 양평에 반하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요, 서울에서 양평 진입하실 때 거의 양평 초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경기도 양평으로 진입하는 지하철 노선 경의중앙선이죠. 경의중앙선 노선 중에 양수역과 신원역, 국수역 이 세 군데 역사가 자리 잡는 동네, 바로 양서면 신원리입니다. 이곳의 땅의 면적은 200평입니다. 건물 1, 2층 복층 구조이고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57평의 주택입니다. 이 마을은 오수관 직관이고요. 현재 도시가스와 상수도는 확정돼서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마을길 따라 한 1km 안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하는데 일부 아까 오면서 보니까요, 중간중간 확장 공사 중에, 도로 확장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곳의 입지 말씀드리면서 본 주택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거의 다 와서, 그러니까 마을길 따라 오시는 동안은 완만한 완경사지를 통해 오시다가 이렇게 집 거의 다 와서 지금 하얗게 보여지는 부분이 창고고요. 창고 만드신 부분이고, 이렇게 한켠에 화단 설치해 두셨고 주차 가능하시도록 이렇게 주차 공간 마련을 해 두신 상태입니다. 지금 이 부분 주차 공간과 이렇게 지금 주차하신 현관문 앞쪽으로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 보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본 주택 들어가서도 보겠지만 굉장히 막힌 거 없이 탁 트여 있는 산자락에 포근하게 감싸 안겨 있는 풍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입지는 신원역 및 근거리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2km 정도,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하남 스타필드까지는 18km로 차량 한 20분 정도 거리 보시면 되고요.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 36km, 차량으로는 한 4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서울에서 입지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리입니다. 도로는요, 6m 아스팔트에서 시멘트 도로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마당을 보시려면요, 특이점은 마당을 보시려면 집 안으로 들어가서 베란다 방향, 그러니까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그쪽 부분으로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실내를 먼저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진입하시면 주택 내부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전실 공간이고요.
신발장 문짝이요, 4개 설치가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을 통해서 중문을 열고 열려있는 중문을 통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의 내부는요, 방 3개, 욕실 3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가 있는 복층의 구조입니다. 벽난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거실 앞쪽으로 트여 있는 전망 바라보실 수 있는 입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실 층고 굉장히 높아서 앞에 트여 있는 전망과 함께 개방감을 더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1층의 면적은 36평으로 방과 드레스룸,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입니다. 본 주택은 각 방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방의 면적이에요. 최근 지금 본 주택은 2014년식으로 최근 지어진 집들 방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여기는 방 붙박이장이 입구도 이렇게 넓은 방에 드레스룸 있고요. 이렇게 욕조가 있는 욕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은요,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공간을 문을 다 설치해 놓지는 않으셨지만 이렇게 11자형 구조로 싱크대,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식탁 하나를 더 두셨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감안해서 이쪽으로 냉장고 공간과 함께 장을 또 짜 두셔서 수납 공간이 충분할 수 있도록, 그 옆쪽으로 나 있는 다용도실 공간도요, 꽤 넓은 편이에요. 냉장고 2대와 김치 냉장고까지 하면 3대네요. 그리고 하부장만이지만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넓은 다용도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마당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본 주택은 이렇게 마당 공간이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데크를 설치해 두셔서 앞에는 이렇게 나무 조경들로 구분을 해 두셨고 디귿자형으로 삥 둘러가면서 이렇게 데크를 설치해 두셨어요. 데크 아랫부분 어떤 모양인지 제가 아까 사진을 조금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빈 공간이 아니고요. 석축으로 탄탄하게 아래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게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근데 마당을 이렇게 데크로 깔끔하게 그냥 짜 두셔서 데크 공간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내려가지는 않고 카메라로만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본 주택의 텃밭 공간으로 결코 적은 면적이 아닙니다. 갖가지 야채와 파, 고추, 뭐 토마토도 보이네요. 호박, 깻잎, 갖가지 야채들 이렇게 식재해 두셨고 2단형 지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텃밭 공간 따로 두시고, 그리고 저 끝으로는 창고 공간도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너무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그늘막 이렇게 설치해 두셨고, 저 앞쪽으로는 여기는 이제 주차 공간의 지붕 되겠죠. 주차 공간의 지붕 부분은 인조 잔디로 이렇게 그냥 깔아 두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올라가서 굳이 보자면 산세 전망을 한번 보셔요. 너무 멋있죠. 탁 트여 있고 마을 아래로 내려다 보면서 지금 여기서 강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자락이 아늑하게 감싸 안으면서 이 정방향으로는 남한강이 흐르는 지형이어서요. 어떻게 보면 이런 지형을 보통 배산임수라고 하잖아요. 좋은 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 주택은 스타코와 드라이비트로 마감된 아늑함이 묻어나는 견고한 주택의 모습입니다. 좀 더 이제 외부 모습 이렇게 보셨고, 이렇게 보여지는 2층 부분의 2층 공간은 또 어떤 모습일지 2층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조금은 기존에 보여드리던 주택하고는 조금 다른 구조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1층 공용욕실 보여드렸을까요? 1층 공용욕실은 욕조는 없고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과 기본 화장실 안에 냉장고를 두셨네요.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공간은요.
제가 사진이 보여서 잠깐 카메라를 낮췄었고요. 2층 공간은요, 총 18평입니다. 여기 올라오자마자 있는 이 공간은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 공간. 그리고 지금 여기 아기들 장난감 거실에다가 그러니까 모아 놓으셨는데 2층 올라오시면 구조는 방 2개와 욕실 하나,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거실, 그 좀 전에 보일러실 보여드린 창고와 테라스 공간이 있는 구조입니다. 2층의 방 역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테라스도 이렇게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렇게 1층 거실에서의 층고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공간은 강화유리로 앞을 막아두셨어요. 그리고 2층 이 공간도 지금 그늘막 쳐놓으셔서 전망이 1층 마당에서 바라보는 산세 전망 못지않게 굉장히 멋진 곳인데, 지금 여기는 그늘막을 쳐놓으신 관계로 제가 이 정도만 보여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2층 공용 화장실 작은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2층 욕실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개요 한번 보실게요. 본 주택은 경기 양평군 양서면 신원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면적은 200평이고요. 건물은 1, 2층 모두 포함해서 57평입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난방은 기름 난방과 거실에 놓여있는 벽난로 난방 되겠고요. 복층 구조이고 남동향의 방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이렇게 이 동네 시야 트여 있는 이곳에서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합니다. 직접 거주하시기 위해서 튼튼하게 직영 건축하신 주택입니다. 산세 포근하게 감싸 안긴 지형에 마을 앞쪽으로 남한강이 흐르는 배산임수 지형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거주지를 서울 외곽으로 보셔도 되는 위치에 서울에서의 접근성이 너무너무 좋은 주택으로 답사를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확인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